예술단이 멋지고 재미있는 신나는 공연을 펼쳐질 예정이고요. 네 시 반부터는 또 화려한 벨리댄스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서 아마도 오늘 제이십팔 회 포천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 축제를 또 즐기기 위해서 멀리서 와주신 꼬마 친구들부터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들 모두 모두 많이 모이실 텐데, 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체험부스 활동도 좀 하시면서 준비된 기념품도 챙겨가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무대 정비를 한 이후에 한 십 분 이후에 세 시 오십 분부터 푸짐한 선물을 드리면서 또 신나는 박카스 예술단 고고장구 두리아나 예술단과 신나는 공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지금부터는 체험부스 함께 이용하시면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신나는 음악 하나 부탁드립니다.
얼쑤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 너가요. 요요요요 요요요요요. 굽이굽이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 걸어가려 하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펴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펴버리게. 얼쑤 얼쑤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 너가요. 요요요요 요요요요요. 굽이굽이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 걸어가려 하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얼쑤 얼쑤 얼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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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타고 왔나요? 내 맘을 흔들흔들 흔들리게 해놓고 알고도 모른 척한다면 너무나 얄미운 당신. 올레 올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날 한 번쯤 안아봐도 괜찮아. 올레 올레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힐끔힐끔 바라보는 그대 눈빛 알지만 모른 척 돌아서면 애 같아서 어쩌나. 하지만 후회는 안 해요. 내 맘에 쏙 드는 당신. 올래 올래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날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 올래 올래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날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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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날 한 번쯤 알아봐도 괜찮아. 올래 올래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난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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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래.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그대 나를 떠나 가지 마라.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광태 다정했던 영자와 옥자. 오늘 밤만은.